함께라서 즐겁고 행복한 해피투게더의 채원입니다. 오늘은 역사를 노래하는 가수이면서 서원대학교 교양대학교에서 근무하고 계신 최태선 교수님을 모셔보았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우선 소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네. 저는 최자, 무자, 길자, 최무길 독립운동가의 그 직계 손녀이자 현재 서원대학교 교양대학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최태선입니다.
교수님, 최무길 독립운동가 하면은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를 수도 있고 한데 그 손녀로서의 저 활동은 어떠셨어요?
네, 예, 네. 거의 뭐 알려지지 않았죠, 처음에는.
네.
근데 제가 노래를 통해서 우리 저의 그 할아버님을 좀 알려야 되겠다 해서, 예, 노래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노래를 준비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이게 역사적인 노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린 시절 저희 아버님께서 항상 머리맡에 안중근 의사님 책을, 예, 두시고 수십 번을 읽으시면서 또 밤에 혼자 계실 때는 어, 전쟁에 대한 어떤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제 앞에서.
음. 아.
그러면서, 어, 태평양 전쟁, 뭐 대동아 전쟁 혼자 이렇게 뭐 말씀하시면서 또 안중근 의사님 책을 읽으시고, 그래서 보니까 저희 할아버님께서 하얼빈에서 독립운동을 하신 거예요.
음.
저는 어렸으니까 잘 몰랐죠, 그 당시는.
음.
제가 이제 나중에, 예, 어른이 되고 또 학교 와서 공부를 또 하면서, 아, 저희 할아버님께서 이렇게 봉오동 전투, 청산리 전투에 참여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음.
이러한 내용을 어떻게 알리고 싶은 욕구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노래로 이런 노래를 만들어서 부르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어떤 계기가 되어서 노래를 네 곡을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진짜 선조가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라고 해도 내가 이거를 진짜 이 몇 대에 걸쳐서 내려와서 알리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기는 참 어려운 거였는데 그 노래로서 표현한다고 한 생각은 어떻게 하시게 되었어요?
네. 네. 그쵸. 예. 저희 아버님께서 그 할아버지 업적을 밝히고자, 어, 평생을, 어, 준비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버님께서는 그냥 현충원에 못 모시고 돌아가셨거든요.
음, 아,
예, 그래서 어, 아버님이 그 할아버지 업적을 밝히고자 하는 그 정신, 그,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역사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음,
가정사도 중요하고 우리 사회 문화도 중요하고 역사라는 것은 한 사람의 개인의 역사도 중요하지만은 지역사회 역사도 중요하고 또 나아가서 우리의 어떤 국가 정체성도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스스로 깨우치면서 이런 내용들을 그 노래로 좀 불러봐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음. 네.
네.
후손다우신 <laughs> 생각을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하시고 나라를 위해서 활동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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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 특별히 내가 알리고 싶다고 하는 인물이 있으실까요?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그래도 제일 가까이 저희 아버님이나 할아버님을 위주로 노래를 준비하다 보니까 또 아버님께서 그 안중근 의사님을 늘 책을 읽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또 제가 어, 교수가 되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당시 시대적 배경에서 그 저희 할아버님께서 안중근 의사님의 정신을 이어받았을 것이다.
음. 음. 네. 음.
그때 시대적 배경에서 비슷한 연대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분의 정신을 좀 더 널리 알리고 싶어서요. 네, 그래서 같이 안중근 의사님 노래를 맨 위에다가 제가 씨디에다가 모셨습니다.
음. 아. 역사적인 노래를 어떤 게 있을까 한번 소개 좀 해주보세요.
네. 네. 어, 첫 번째 순서대로 이렇게 씨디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잖아요.
음, 음, 음. 아, 예, 예, 예.
보시면은 어, 대한국인 안중근, 네.
음. 안중근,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대한의군 최무길, 네, 노래 제목입니다.
최무길. 네네.
좀 특이하죠.
아, 아, <laughs> 그러게요.
예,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의 어떤 국난의 어떤 시대적 배경을 담아서 그 다음에 강제징용 최방발, 저희 아버님.
음, 음. 아, 아버님.
그리고 할아버지와 아버지와 저의 어떤 삼 대의 어떤 척박한 삶을 어, 노래로 담은 보고 싶은 아버지는 제 노래입니다.
음, 음, 음. 아, 보고 싶은 아버지.
예. 예, 제 노래.
예.
그래서 아, 이렇게 독립운동 후손분들은 어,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노래로 좀 전달하고자, 그래서 할아버지, 아버지, 저 이렇게 삼 세대를 제가 노래로 준비했습니다.
음. 이렇게 교수님께서 노래를 부르는 이유를 보면 독특한 가치관이 있어서 이렇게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린 시절에 할아버지나 아버지 가족사에 대한 어, 말씀 좀 한번 나눠주세요.
네. 네. 예. 네. 네. 예. 네. 저는 후손인 줄도 모르고, 아, 왜 이렇게 우리 집은 가난해? 왜 이렇게 힘들까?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음, 음.
왜 친구들하고 다른 거예요, 제가요. 예, 그래서, 아, 나중에 보니까, 어, 제가 이제 알게 되었는데요. 할아버지는 다섯, 어, 자식, 자식분, 자식. 그러니까 저한테는 고모님, 네, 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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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친척집에 맡겨놓고 만주로 독립운동을 가셨어요.
음, 음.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에서 독립운동도 마음대로 못했잖아요. 그죠? 예, 그 전에 이제 그 만주로 가시기 전에 천구백이십 년도에 가셨는데 천구백십구 년도에 김천 평화시장에서 그 헌병분대에 직접 뛰어들어서 만세 삼창을 하시고 옥살이를 하셨어요.
네. 음.
태국시 때 받으시고. 그리고 나니까 이제 우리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에 이제 친척집에서 음, 많은 고생을 하셨죠. 근데 그때 독립운동 후손들은 거의 웬만하면은 거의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가족들은요.
네.
그래서 할머니께서 막내 고모를 낳으시고 삼 개월 정도 돼서 돌아가셨어요. 서른 살에.
음, 음.
그래서 어, 아버지께서는 어, 엄마가 일찍 돌아가신 거죠. 어머님이 안 계시고 어린 나이에. 그래서 젖동양을 하시면서 할아버지 아버지께서 뭐 섬살이도 하시고 뭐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음, 하면서.
그래서 음, 그러고 보니까 어, 총, 총알도 사야 되고 뭐 총도 사야 되고 하니까는 집안의 재산이 다 없잖아요.
음.
그런데 다 쓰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없으니까는 이제 머슴살이를 하시게 됐다는 거를 제가 이제 아버지를 통해서 들었고요.
음. 통해서. 음.
또 어, 할아버지께서는 의식이 높으시다 보니까 한학자시거든요.
음. 음.
아버님도 한학자시고, 그래서 동네 사람들을 한자를 가르치고 또 나라에 대한 어떤 나라 사랑, 또 의식, 애국 이런 것들을 할아버지가 좀 많이 가르치셨다고 들었습니다.
아하. 음.
동네 분 지금도 한 분이 살아 계시거든요.
음, 음, 음. 아. 음.
네, 그래서 음, 그럼 저는 이렇게 교수로서 제가 해야 할 일이 뭘까 이런 것도 한 번씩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 좀 정리 좀 해보자 해서 아버지가 강제징용을 다녀오셨거든요.
음, 음, 음.
천구백사십삼 년도에 가셨다가 사십육 년도에 해방이 된 줄도 모르고 일 년을 더 계시다 나오셨어요.
음.
그래서 어, 강제징용에 관련된 논문을 제가 교수님들하고 같이 썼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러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어느 누구에게든지 간에 나는 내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한마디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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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같이 우리나라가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건데 어떻게 독립이 안 됐으면 상상이 안 가잖아요. 이 나라가.
네.
그러니까는 어, 나라 사랑에 대한 인식, 의식 이런 거 좀 높여주셨으면 좋겠고, 또 지금의 어떤 삶도 대단히 뭐 우리가 여기까지 산 것, 살아온 것도 대단한 거니까 긍정적인 마인드로 우리 지역 사회 또 국가 나아가 우리 전체가 뭐 니네 따지지 말고 좀 협력하고 화합해가지고 이 나라를 잘 지켜서 어, 세대 후세에게 잘 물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이렇게 대화 나눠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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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